안녕하세요. 잔망입니다. 오늘은 실제 데이터 분석을 실제 업무에서 잘 쓰려면 어떤 부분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지 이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지난달부터 데이터 분석에 대한 내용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오렌지 데이터 마이닝이라는 쉽지만 굉장히 강력한 툴을 활용하게 되면서 제법 어려운 분석 기법들까지도 적용하는 방법, 그 의미에 대해서 많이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보다는 조금 더 본연의 본질적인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 합니다. 실제 산업 현장에서 데이터 분석을 실제 업무에 잘 활용하려면 어떤 방식으로의 접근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하고 실제 현업에서 활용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인사이트를 얻고 그 인사이트를 실행함으로써 진정한 가치를 얻어내는 그 과정. 그 과정이 바로 바람직한 데이터를 활용하여서 일하는 방법, 그리고 일하는 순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일을 할 때는 위와 같은 순서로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데이터 수집에서부터 일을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 데이터 분석을 통한 데이터에 기반한 업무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작업이 있습니다. 그것을 좀 다르게 얘기를 하면 데이터 기반 업무의 기획 단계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정말 많은 데이터에 둘러싸여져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데이터를 쉽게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부터 무작정 데이터 분석을 시작하게 되면 우리는 목적성 없이 데이터를 바라보게 되고 그 결과 생각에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게 되고 데이터가 데이터를 끌어당겨서 정체 없이 데이터의 바다를 헤매면서 수많은 데이터 분석만 하다가 많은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최종 value까지 연결이 되지 못하는 거죠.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주어진 자원, 특히 그 중에서도 시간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우리가 실제 하고자 하는 일은 무엇인지 정의하는 기획의 단계가 필요합니다. 이 기획의 단계는요, 어떻게 보면 앞서서 살펴봤던 데이터를 활용한 업무의 방향과는 반대 방향으로 업무의 첫 단추를 끼워야 됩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고자 하는 value가 무엇인가에서부터 출발을 하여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어야 할 것인가, 그리고 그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는 어떤 데이터를 바라봐야 되겠느냐 라는 목적성을 가지고 데이터로 역행하는 이 업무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업무를 계획하는 기획의 단계가 꼭 포함되어야지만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데이터 기반의 업무를 할 수 있다는 거, 요 점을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는 넘치도록 많은 데이터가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막상 어떤 목표점을 가지고 데이터를 바라보게 되면은 현재 내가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추가로 필요한 데이터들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까지 놓치지 않고 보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기획 단계를 통해서 데이터 기반 업무의 반대 방향으로 업무를 설계하는 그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점, 이 점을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획된 데이터 분석 업무를 통해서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했으면 마무리 단계에 역시 한 번 더 이 기획 관점의 마무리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끌어올린 가치에 대해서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그 value가 정말 끌어올린 가치가 맞는지, 그리고 그 가치의 폭은 어느 정도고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한 번 더 판단하고 판정하는 과정, 여기까지를 해야지 진정한 데이터 기반 업무의 시작과 끝, 그 마무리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실제 데이터 분석을 실무에서 잘 쓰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업무 순서 방향, 데이터 기획의 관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업무를 잘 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그 전에 기획이 잘 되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맨 마지막에 판정까지 잘 마무리가 되어야 한다는 점, 그 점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